전광훈, 김문수, 차명진, 신의 한수, 신해식. 와, 아주 기가 막힌다. 어? 제가 아주 이 4명 아주 칭찬합니다. 그리고 우리 애국우파 시민 여러분들이 광화문에 나가서 시위를 하고 문재인 탄핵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중도 사람들이나 좌파들한테 매도당한다는 게 너무 슬퍼요. 신의 한수, 신해식과 전광훈, 이 또라이 목사 있지 않습니까? 얘네들이 코로나인데도 나라에서 나오지 말라, 집회를 금지해달라, 자제해달라 얘기를 했는데 경거망동 하는 바람에 지들도 코로나가 걸려서 집회에 나갔던, 순수했던, 문재인을 비판했던 사람들까지도 매도를 당하고 있고, 지금 우리가 통합당이 탄핵 정국 이후에 몇 년 만에 민주당을 지지율을 이겼었는데 이 4명의 훌륭한 사람들 덕분에 지지율도 민주당에게 다시 역전을 당했습니다. 야, 더 가관인 건 뭐냐면 신해식 이 양반은 지가 코로나가 걸렸으면은 방송도 자제하고 건강을 챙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병실에서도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어요. 이게 제정신인가 싶습니다. 자기 돈과 사리사욕을 취하기 위해 돈만 벌라고 하는 이런 모습. 야, 진짜 경멸이 나고 꼴통 보수라는 게 뭔가 다시 한번 생각이 되는 계기가 됩니다. 멍청한 사람들이 고집은 진짜 더럽게 셉니다. 누가 봐도 잘못한 건데 지금까지도 자기는 떳떳하고 잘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 게 차명진입니다. 이 사람이 웬만하면 내 부모님 나이 또래니까 저도 욕을 하고 싶진 않은데 세월호 텐트 막말 이후로부터 해가지고 검찰에 신고해서 당직 선거를 나가겠다 해서 승소하고 나서 선거까지 나온 후에 나라에서 세금으로 선거 보전 비용까지 보전을 받았고 자기가 그거를 천안함 용사를 위해 기부를 하겠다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 사람 특성상 기부를 했으면 큰 소리를 쳤겠고 기사를 찾아봤는데 기부했다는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앞전에서도 얘기했듯이 차명진 후보 기부한다는 거 꼭 지켜본다 얘기를 했었죠.
자기가 한 말로서는 천안함 참전용사를 선거 보전 비용으로 도운다고 하는데 이게 과연 잘 지켜질지 두고 보겠습니다.
역시 훌륭한 우리 전 국회의원 차명진, 야, 기가 막힙니다. 차명진 이 후보를 내가 가장 지켜보는 이유 중 하나가 제가 좋아했던 김현아 국회의원, 전희경 국회의원, 좋아하지는 않지만 지상욱 국회의원까지 접전이었는데 이 사람들 포함해서 9명 이상이 접전 선거를 다 졌습니다. 이 세월호 막말 이후에요.
아니야, 이러면 안 된다고 말이지. 아니, 내가 국회의원 3번 해서. 두 분 건강을 위해서 저희들이 제가 오해하지 마시고. 오해가 아니야, 이러면 안 된다.
제가 김문수 도지사가 왜 그렇게 영상이 찍혔냐 생각을 해봤더니 실제로 제가 본 적이 있어요. 배달을 하는 아파트에서, 저희 아파트 단지 내에서 배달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코로나가 의심이 되고 확진자와 접촉을 했으니 경찰이 와서 좋게 좋게 이렇게 해가지고 코로나로 인해서 동행을 해달라, 조사를 받아야겠다. 그리고 앰뷸런스도 심지어 왔는데 30분, 1시간 이상 동안 소리를 빽빽 지르면서 내 발로 내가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김문수 도지사를 보면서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불과 2주도 안 됐습니다. 위 4명은 내부에서 총질하는 놈들인데 진짜 나쁜 놈들이야. 통합당이 이제 좀 잘 나가려고 하는데, 야, 이 4명의 쓰레기들은 언론에서, 뉴스에서, 신문에서 다시 얘기를 듣고 싶지도 않고 경거망동에서 제발 가짜의 보수를 탈을 쓰고 헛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